알레르기 증상이 완전히 사라지지는 않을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알레르기 원인을 확인하고 환자의 증상과 상황에 맞춰서 활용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름다운TV 차혜정입니다. 오늘은 알레르기 검사의 종류와 치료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알레르기 검사는 알레르기 질환임을 진단할 수 있고 알레르기 원인 물질을 밝혀내기 위한 것이 목적입니다. 검사 방법에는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피부 반응 검사, 기관지 유발 검사, 혈액 검사 등등 방법이 많이 있습니다. 각각의 검사 방법은 특정 알레르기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우리의 면역 체계를 이용해서 검사를 실시하는 것이고, 특정 알레르기 원인에 노출되었을 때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확인하는 것입니다. 피부 반응 검사는 천식, 알레르기 비염, 아토피 피부염, 두드러기 등 각종 알레르기 질환의 원인 알레르기 물질을 찾아내는 보편적인 검사입니다. 이것의 방법에 따라서 피부 단자 시험과 피내 시험, 첩포 시험으로 나누며 단자 시험이 가장 흔히 시행됩니다. 간편하게 할 수 있는 게 혈액 검사인데요. 이 혈액 검사는 혈액 샘플을 채취해서 면역 체계가 특정 알레르기 원인에 노출되었을 때 생산하는 항체의 양을 측정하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은 피부 검사와는 다르게 면역 알레르기 반응을 직접 측정하기 때문에 정확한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혈청 총 IgE 검사는 혈액 속에 존재하는 면역 단백질인데요. 이것은 채혈한 혈액에서 혈청을 분리해서 혈청 내 전체 IgE의 양을 정확하게 측정합니다. 이로 인해 알레르기 질환의 진단에 도움이 됩니다. 인체에 순환하는 총 IgE의 농도는 알레르기 질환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혈청 특이 IgE 검사라고 마스트 검사라고도 하는데요. 특이 IgE는 특정 알레르기 항원에 감작되면 혈액 내의 농도가 높아지고 자주 노출될수록 많이 증가합니다. 혈청에 존재하는 특정 항원에 대한 IgE 양을 측정함으로써 알레르기를 유발하는 원인 물질을 규명하고 증세의 정도를 진단할 수 있습니다. 특이 IgE 검사는 채혈을 통해서 간단하게 알레르기를 유발하는 항원을 찾을 수가 있고, 특히 피부 과민성이 있어서 피부 반응 검사 같은 것을 시행할 수 없는 경우나 항히스타민제의 약을 복용한 경우에는 이런 테스트가 진단에 도움이 됩니다.
알레르기 질환의 치료에는 3대 원칙이 있습니다. 첫째, 알레르기 항원의 회피요법. 둘째, 증상 완화를 위한 약물요법. 그리고 셋째, 면역치료입니다. 비록 아직까지 알레르기 완치를 이루는 절대적인 치료 방법은 없긴 하지만 위의 치료 원칙 중에 한 가지 또는 여러 가지 combination을 통해서 완치에 이르거나 상당 부분 그 증상들로부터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회피요법으로 알레르기 원의 접촉을 최소화해서 알레르기 증상을 개선시키는 방법입니다. 특히 피부 알레르기 증상이 있는 환자에게 회피요법을 권장합니다. 예를 들면 동물털 알레르기나 화장품 알레르기 등의 경우에는 해당 물질을 완전히 피하기는 어렵습니다. 최대한 접촉의 양을 줄이면서 피하도록 조치를 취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쉽게 접할 수 있는 알레르기 원인인 먼지나 곰팡이 등의 경우에도 집안 청소나 환기, 곰팡이 예방 등의 방법을 통해서 접촉을 최소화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회피요법은 모든 알레르기 원을 완전히 제거할 수는 없습니다. 알레르기 증상이 완전히 사라지지는 않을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알레르기 원인을 확인하고 환자의 증상과 상황에 맞춰서 다양한 치료 방법을 종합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설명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약물요법입니다. 알레르기 증상을 일으키는 화학물질이 주로 히스타민이라는 것인데, 항히스타민제는 이것을 차단해주는 약제입니다. 그러나 항히스타민제를 이제 복용하면은 그것의 부작용으로는 졸린 현상이 있습니다. 최근에는 이러한 부작용을 최소화시켜서 하루 한 번만 복용해도 되는 항히스타민제가 나와 있으니 이것으로 많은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알레르기 검사 종류와 치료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알레르기는 매우 흔한 질환으로 알레르기 검사를 통해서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또한 알레르기 예방을 통해 알레르기 발생을 최소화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인데도 모르고 동물을 기르거나 모르고 이제 알레르기 원인이 되는 음식을 자주 섭취하시거나 또는 꽃가루 알러지가 있는데 계절마다 알레르기 증상에 괴로워하시면서 검사를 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주 반복적으로 알레르기 증상이 있으신 분은 최소한 알레르기 검사를 한 번이라도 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댓글, 그리고 구독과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아름다운TV 차혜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